안녕하세요. 앤틱을 사모한 남자 앤틱캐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아이는 프랑스 조각가 셀슨의 브론즈 조각 작품입니다. 프랑스의 조각가 셀슨은 플랑드르 초상화가 겸 종교화가인 앤서니 반다이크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앤서니 반다이크는 1599년 앤트워프에서 태어났으며 반다이크의 삶과 인격은 놀라울 정도로 개인적인 초상화 학자로서뿐만 아니라 완전한 바로크 예술가로서의 인간을 재창조하는 힘을 지닌 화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국 런던의 코넨키 박물관에서는 반다이크의 걸작 그림을 약 100여 점 정도 소장하고 있다고 할 정도입니다. 이 셀슨의 브론즈 조각 작품을 감상해보면 앤서니 반다이크는 높은 부츠를 신고 있고 머리에는 챙이 넓은 모자를 쓰고 있으며 세련된 의상과 수염을 곱게 다듬은 얼굴이 인상적인 아주 잘생긴 외모의 훌륭한 브론즈 조각 작품입니다. 조각가가 표현해내고자 하는 외형의 부분이 아주 디테일한 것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심지어 모자의 주름과 망토의 레이스 부분의 문양까지도 브론즈 조각을 통해 섬세하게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감탄만 나오는 조각상입니다. 베이스는 심플하면서도 원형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졌으며 반다이크의 당당한 캐릭터는 품위를 지키면서 우아함까지 돋보인다는 게 정말 보기 힘든 섬세한 브론즈 조각상입니다. 한번 다같이 감상해 보실까요?
지금까지 앤틱을 소개해주는 남자 앤틱캐슬이었습니다. 더욱 다양한 앤틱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